大丈夫だ危ない。痛い殺せ殺せおじさんおじさんおじさんおんおじさんおじさんおじさんおじさんおじさんおじさんおじさんおじおじさ 什么 <laughs> <laughs>？What Wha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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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妈的！呀！哦，哦，disgusting！我他妈的！你他妈的！他妈的！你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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他妈的！他妈的！你他妈的！你他我的！你他妈的！你他妈的！你他的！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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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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 What the fuck are you doing? Oh no shit! 코르세 코르세 오이게네아 s h oh, i 오케이. a y Okay, let's go. 에뭐 これが理由だグリーンな <laughs> なん、なん、なんで <laughs> 私が知ってる金玉は男の男の金 <laughs> それじゃないのかなんでしばるせき <laughs> しばるせきや <laughs> めっちゃ悪口だな <laughs> 悪口悪口 <laughs> 진보라가 글스마. 네死了,돌아와. 팔아死了,미쳤어. 아! 오마에모이케. 아,그이요. 어봐. 아! 아! 너니나니나니나니. 시바! 나 시바,시바를? 노노노노 코치 코치 레스 레스 1 2 3 조이로 뜯게 놀리 오지 4번 요비거만 아 가나 고투 슬레이 오양건 왜왜왜왜왜왜왜 왜なんでなんでなんでお前お前だめだめ 하이 고투 마루 아카데미 오케이 오케이 요 보이스 라이크 어 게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운녕하세바나나하바나나녕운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케이 세요 안녕하세요. 안오케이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뭐하세요안녕하다요안요 そんなエッチな言葉は韓国にも有名だ <laughs> 韓国私は今学生なのに過去の中であダメやめてこんな言葉をよく使うんだよシミ県とか<変>そんなエブイベルシミ県ン <laughs> <県> <laughs> 海賊ワンピース <laughs>

What wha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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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hat's what? What's what? Oh, Hunter, Hunter, Hunter. Uh, oh, yeah. yeah. Wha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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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世界の平和がなった大丈夫なの危ない痛い殺せ殺せおじさんおじさんおじさんダッドッ死んだ痛い弱いねみんなは Of I will be the winner. I have a gun beats! Bang bang bitch! Bang bang beats! Bang bang bitch! Bang bang bitch! Oh my dariga! Baranaga! 에! 어! 오카시오카시 아, 페이크다! 아, 페이크, 페이크, 페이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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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페이 리얼? 이크 페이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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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やばいなんで